K 콘텐츠가 세계적인 각광을 받고 있지만 기획 단계 콘텐츠가 제때 투자를 받아 제작되기는 쉽지 않은데요. 최근 천만 관객을 돌파한 영화 범죄도시 투 등 유망 콘텐츠들의 가치를 미리 판단해 투자 유치를 돕는 콘텐츠진흥원의 평가 시스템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된 영화는 정말 처음이라 저도 굉장히 당황스럽고요.
국내 관객 천이백만 명을 돌파한 영화 범죄도시 투.
이렇게 천만 영화는.
이천이십 년 영화 제작 초기만 해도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투자 무산 위기를 겪었습니다.
너 돈 많다며.
어려운 시기를 이겨낸 건 콘텐츠진흥원의 가치평가 연계펀드를 통한 제작비 지원 덕분이었습니다. 광주에 본사를 둔 이 애니메이션 제작사도 콘텐츠진흥원의 콘텐츠 가치평가 효과를 봤습니다. 제작 기간이 긴 애니메이션 특성상 자금 유치가 쉽지 않았는데 초기 투자 유치로 안정적으로 제작을 진행해 국내외 티비 방영도 앞뒀습니다.
글로벌 프로젝트로 해서 해외 파트너들이랑 같이 제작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가치 평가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됐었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도전을 처음으로 해봤었는데 어떻게 좀 잘 진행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무형의 아이디어나 기획을 바탕으로 한 문화 콘텐츠의 경우 가능성에 대한 초기 투자를 유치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기업의 원활한 자금 조달을 지원합니다. 먼저 콘텐츠 가치 평가는.
재무적 관점으로 평가를 했었던 것을 콘텐츠의 우수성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제작 중인 콘텐츠에 대해서 향후 성공 가능성을 평가를 해서 투자와 융자를 유치하는 데 저희가 가교 역할로 지원을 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다양한 문화 콘텐츠에 대한 투자 유치를 지원하고 자금 조달까지 돕는 전문적인 콘텐츠 가치평가가 K 콘텐츠 산업 성장의 마중물이 되고 있습니다.